사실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 뭐 군사력도 있겠고 경제력도 있겠고 많은 것도 있겠지만 저는 진정한 힘은 문화라고 생각해요. 이 김구 선생을 제가 가장 근대사에 존경하는 분이신데, 그분이 우리가 비록 큰 무력을 가져서 남의 나라를 침공 지배할 것까지는 필요 없고 우리 나라를 충분히 지킬 정도면 충분하다. 무력은. 아, 그런데 정말로 가지고 싶은 것은 어, 세계에 자랑할 강한 문화의 힘이다. 소위 요즘 말하는 문화강국을 꿈꾸셨죠. 어, 저는 이 김구 선생의 그 안목, 혜안이랄까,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실 먹고 살기도 어려운 시대였는데, 그리고 나라 국권을 빼앗겨가지고 독립을 하느냐 마느냐 뭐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 문화의 힘을 얘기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